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다마스쿠스에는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었다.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서 아나니아야 하고 부르시니 아나니아가 주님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곧은 길이라 부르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사울이라는 다소 사람을 찾아라. 그는 지금 기도하고 있다. 그는 환상 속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손을 얹어 시력을 회복시켜 주는 것을 보았다. 아나니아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성도들에게 얼마나 해를 끼쳤는지를 나는 많은 사람에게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잡아갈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아가지고 여기에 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그는 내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가지고 갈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려고 한다. 그래서 아나니아가 떠나서 그 집에 들어가 사울에게 손을 얹고 형제 사울이여, 그대가 오는 도중에 그대에게 나타나신 주 예수께서 나를 보내셨소. 그것은 그대가 시력을 회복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하시려는 것이오 하고 말하였다. 곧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그는 시력을 회복하였다. 그리고 그는 일어나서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힘을 얻었다. 사울은 며칠 동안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다. 아멘. 오늘은 회심하고 부름받은 전도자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이 사울에게 도울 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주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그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바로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성령님의 능력과 임재를 통해서 두려움과 불안감을 이긴 사람, 그리고 용기를 내서 말해야 할 것을 말하는 사람, 모두가 마다하는 그 일을 꼭 해야 하는 그 사람이 바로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로 그 사람이 아나니아였던 거죠. 여러분, 아나니아가 사울을 만나는 것이 쉬웠을까요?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소 출신의 사울이 어떤 자였습니까? 아나니아와 같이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자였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자를 지금 찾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이 이 직가라는 거리에 있는 유다의 집에서 아나니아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나니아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려고 노력했지만 그와 그의 친구들은 사울에 관해 들어본 적이 있었기에, 즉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것을 들었기에 사울과 교제할 생각이 없었던 거죠. 굉장히 힘든 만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나니아가 사울을 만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사도행전 9장 15절 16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그리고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려고 한다. 즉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이 부르심에 대해서 듣고 나서 아나니아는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게 되는 거죠.
아나니아가 사울을 만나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고 또 부담스럽고 또 위협이 느껴진다고 생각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 이 목적을 깨닫고 사울을 만나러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까? 그 부르심이 있다면 그 부르심대로 순종하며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아나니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나니아는 순종했고 열린 마음으로 원수가 될 수 있었던 그 사울을 형제로 삼았죠. 예수님의 복음에 눈을 뜬 사울은 성령 충만해졌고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었다는 표시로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그리스도를 박해하던 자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거죠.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더니 이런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말씀을 동일하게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오늘 우리가 만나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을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을 우리의 눈으로 판단하거나 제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우리가 만날 사람이 누구인지 깨닫게 하소서. 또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사람을 남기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던 그 사울을 아나니아를 통하여서 만나게 하시고 또 그 사울이 예수님을 믿도록 또 은혜를 주셨습니다. 주님, 그렇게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한 사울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택한 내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동일한 하나님의 시선이 있기를 원합니다. 복음에 대해서 거부하고 교회를 비판하는 그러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라고 하실 때 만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예수를 믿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야 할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복음이 주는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다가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